안녕하세요, 지예입니다. 오늘도 후기 찍을 건데요. 일단 후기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중등기로 구매했고요. 천 원 증납해 주셨습니다. 뜯어볼게요. 일단은 포장을 되게 잘해주셨어요. 이렇게 뽁뽁이로도 싸주셨는데, 아, 이거 피카부, 피카부 구매한 것 같아요. 완전 예뻐. 어떡해. 근데 이게 너무 포장 잘해주셔가지고 어떻게 뜯어야 되지? 피카부예요. 아, 근데 피카부 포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냥 요즘 다 드래곤볼 모으는 중인데, 아, 피카부 대박. 너무 예뻐요. 어떡해, 주연이. 뜯어볼게요. 진짜 예쁘다. 근데 이게 아마도 그, 그 뭐였지? 그 블랙조이였나? 네, 블랙조이 있잖아요. 블랙조이가 이게 재고가 다 떨어졌다 하셔가지고 아홉 종만 구매했거든요. 재고 다 떨어지, 떨어지셨다고 해가지고 아홉 종일 거예요. 네, 아홉 종이에요. 블랙조이는 재고가 다 떨어졌다 해서 아홉 종만 샀거든요. 주연이. 이게 왕관주연, 바람주연. 어, 너무 예뻐. 어떡해. 너무 예쁘죠? 저는 진짜 아이린 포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제 최애가 아이, 아이린이기도 한데 너무 예뻐서 다 예쁘죠 뭐. 보석승환. 어, 너무 예쁘다. 포카에 하자도 없는 것 같아요. 오렌지 승환. 그다음에 이거 소나트 슬기. 그 다음에 펜던, 펜던트 슬기. 네컨예림. 어깨손 수영. 레드 예림. 이렇게 너무 예뻐요. 이렇게 해서 아홉 종. 계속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